여러분 바나나 튀김 먹으러 오세요. 한국어밖에 없어요. 존마탱 한국인분들 믿고 드세요. 고양이다. 게이드.
있잖아. 왜 저 카메라 좀 쫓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애들이 자체 모자이크 돼서 나오잖아.
저희 마켓 가요.
이제 조금 하얘졌어.
마켓 가요, 여러분.
마켓, 마켓.
좀 들고 있기 싫은데.
오. 그냥 옷만 보세. 안녕.
귀요리. 어쩔 수 없어. 맞아. 11바트는, 어? 아, 여기 메인. 요런 거 핑크 어때? 핑크.
저 마네킹 입은 거 말한 거야?
어. 야, 아니면 찐따이 마켓 안 가도 되겠다. 여기서 뭐 하나 사자. 색깔 예쁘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 한번 입어볼까? 여기 가세요. 여기 안쪽에 원피스가 많고,
여기 위에 이 간판 찍어서 같이 보여줘.
아, 이렇게 여기 건물 와서 하면 이렇게 바구니
이 건물이에요. 저 핑크 색깔도 조금 귀엽다.
이렇게 주거든요.
바이. 응.
너랑 나랑 가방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봐. 아, 나 보라색으로 맞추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귀엽기네.
여기는 냉무옥 옹입니다.
몰라, 먹어.
가끔갑
맛있게 드세요.
맥주, 치알. 이거는 돼지. 이거는 닭.
영어로 알려주세요.
포크, 치킨, 크리스피.
맞아.
소스가 너무 고수야.
아니, 고수 빼달라 하면 안 되나, 소스?
빼라. 나 해도 될까? 노파치.
원래 가야 된다.
아니야, 주문 열심히 받고 계셔.
노팍치? 노팍치. 뭐. 앙카. 아, 너나 먹을래? 아, 이것도 고수가 들어가 있네. 노팍치라 했는데. 친구. 이게 양념이 되어 있는 건가 봐.
덜 들어가게 붙였나 봐. 먹어봐봐.
뭐지? 소의 문제인데, 이거?
똑같아? 더 심해?
똑같은 소스야.
젊은이한테 얘기해봐.
소스 막 이러다 네다섯 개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찍어서 먹으면 되나? 이거 먹어볼래? 약간 너 거는 되게 묽은데 내 거 완전 그냥 걸쭉해.
아니. 이거 먹을래?
한번 먹어봐봐. 찍어 먹어봐봐.
아, 소스가 다르다.
달라?
어.
아,
이거다.
나는 1인당 하나씩 이렇게 놔주길래.
이거 먹어봐. 뭔가 이거는 간장 소스라고 치면 그거는 뭔가 라면 스프 소스네.
그래, 근데 이게 맛있어.
어.
마사지 하면서 먹었어?
소스가 두 개예요. 나 이거 줘서 나 너무 놀랬잖아.
갑자기 나 고수 안 좋아하는데?
어?
맥주 개맛있다.
맥주 안 먹었으면 어쩔 거? 나? 알지, 우리나라. 알바생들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들어주는 거 알죠, 여러분? 이렇게 들어주는 거. 한 잔. 우리나라. 진짜 레알 우리나라다, 그치?
맞아. 맞아, 알바생들 한 발자국이라도 덜 걸으라고.
깜깜카.
Thank you.
나 취해.
한국인들 와서 술만 먹네.
<laughs> 나 취하는데?
<laughs> 이 생각하는 거 아니야? 확실히 근데 다시 먹어보니까 창이 더 맛있는 것 같긴 하다.
그치?
레오보다.
향은 좀 카스 맛이고,
확실히 맛있다.
나 너무 기뻐, 다은아.
술 먹어서 그래.
아, 나 진짜, 나 취해. 나
아까 원피스 사기 전만 해도 세상 다.
지쳤어. 근데 그 와중에 나 또 디스카운트 했어.
어,
찰밥이래요. 밥이 뭔가 오래된 밥인데,
가풍에서 좀 며칠 되네.
응!
왜?
응. 이게 항아리예요.
맞아. 저 앞에
어떡하죠? 저 지금 신나요.
이 신남을 좀 유지해.
저 이따가 재즈바 가서 흔들어 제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 지라스바 나오는 순간 야 집에 가자 이러는 거 아니야?
네, 10분이니까 우리가 헤맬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10분이면 한 30분에 나가자.
오케이.
지금 11분.
늦어도 35분.
응. 이것만 다 마시고 가도록. 허리야.
왜 이렇게 빨리 마셔?
허리야.
난 원래
너 너무 잘 논다 얘랑.
그니까. 그냥 혼자 여행 와도 잘 놀 것 같아.
야, 이 정도면 구독해줘야 되는데? <laughs> 이 정도면 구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친구가 구독자가 아니야. <laughs>
얘가 구독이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해줘. 아, 손가락만.
알았어. 구독, 좋아요.
여기다 좋아요. 알람 설정.
좋아요. 인스타에서 봤는데 맥주 원래 거품을 확 따라야지 나중에 가스, 배에 가스가 안 차.
아,
인스타에서 알려줬단 말이야.
그러면 그 아이유처럼 따르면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따라하는데?
아이유가 그 아저씨, 아가씨, 그,
아, 맥주 잘 못 따르는 척 하면서 이거?
맥주 이만큼 따르고 거품 이만큼.
나 그거 실사 사진 있어.
너 따른 거?
아니, 남이 따라준 거. 약간 요런 느낌.
여기 몇 점?
3.2?
왜?
맥주가 맛있어서.
근데 왜 맥주가 맛있는데 3점밖에 안 주는 거야?
다른 거는 그렇게까지 막.
이거 맛있다며.
맞아, 이 닭은 좀 괜찮아요. 닭이랑 맥주가 제일 맛있어서 3.2. 아, 그리고 이거 소스까지.
보여줘.
걸쭉이 소스.
얘는?
얘는 그냥 밥은 다 똑같아요. 여기서 먹는 밥은.
근데 여기가 좀 따뜻해.
따스워요. 하지만 그래도
딴 데는 좀 차갑네. 저는 3.8.
막 후하네.
왜냐면 내 기분이 좋은데 밤에 와라.
근데 점점 이제 확신에 차는 거는 오늘 어제
빙그레 <laughs> 무조건 가세요.
거기는 개 맛집.
한번 보여줘.
추천.
짠.
추천. 띠링띠링.
이렇게 따르라고?
아니, 근데 그거 너무 좀 과한 것 같은데. 야, 그만해.
이렇게 따라야지 배가.
그러니까 배가스가 안 찬대요.
여기 냉무옹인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 됐어요. 이런 느낌. 이 앞에서 쌀고 테이크아웃. 오케이. Happy. Happy, happy, happy.
시원하면서도 너의 body에 차분함을 준대.
그래서
너무 길다.
그럼 너도 빨리 해. 기전에.
심장이 좋대.
이거 읽고서는?
심장이 좋아요.
아,
기절. 너 그 꽃 어디서 훔쳐왔어 또?
<laughs> 여긴.
그럼 나도. 우리 이거 셀카 하나 찍을까?
나 어디 갔어?
너 없어졌어.
나 어디 갔어?
깔맞춤.
아, 이거
이거 해. 어, 있긴 있나 봐.
해피, 해피, 해피.
데이.
여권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원하시면
알았을 때. 오래 사세요.
음.
계란 맛과 치즈 맛이 확 나오는데 버터가 좀 달달하면 단짠 단짠.
이거 한국에서 어디 태국에서 먹어본 것 같아.
다 봤다. 여기 끝 아니야? 돌자. 여러분, 전날에 옷 사고 싶으면 나이트 바자 여기 야시장으로 와가지고 옷을 사가지고 입고 다음날 엘리펀트 보는 거 좋고요. 여러분, 사원이랑 사진 찍을게요. 다은씨 사원이랑 사진 찍. 왜 안 찍어? 야, 근데 조용해졌는데 여기가 아닌가 봐, 다은아. 저희는 술을 마시러 갈 거예요. 술, 술. 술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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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러고서는 호텔 들어가는 거 아닌가 몰라.